우리의 이야기는 에이디 삼십 년 이야기예요. 여기는 예루살렘이고요. 헤롯 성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미문이에요. 얼마나 중요한 곳이냐면 지금 화면으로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이곳은 모든 백성들이 성전에 들어가기 위해서 날마다 오고 가는 곳이랍니다. 제가 이곳에서 목격한 이야기들을 이제 여러분들과 나누게 될 겁니다.
한 푼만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한 푼만 주세요. 한 푼만 주세요. 한 푼만 주세요. 한 푼만 주세요.
우리를 보라. 오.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오! 와, 내가 걷게 되었어. 오!
어, 나온다, 나온다. 솔로몬 행각 쪽으로 가네. 이곳은 성전 근처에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는 곳이지. 무슨 이야기인지 들어볼까?
아, 아까 제 다리 고쳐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오, 이 일이 어떻게 된, 어떻게 일어난 일일까?
이스라엘 사람들아, 왜 이를 놀랍게 여기느냐? 나나 요한의 능력과 권능과 경건으로 말미암아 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여 보느냐? 너희도 잘 아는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께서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으니 하였으나 너희는 예수 놓아주기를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자 놓아주기를 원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다시 살리셨으니 우리가 그 일의 증인이라.
네.
아멘.
나면서 걷지 못하던 자가 예수의 이름을 믿음으로 걷게 되었도다. 나았노라.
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
형제들아, 너희가 그렇게 하였다고 해서, 너희가 십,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때는 너희가 몰라서 그리하였으나 지금은 아노니 이제 돌이켜 회개하고 죄 없이 함을 받으라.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 아니냐. 그 언약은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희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함이라 한 이것이라. 그러니 그 언약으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다시 살리셨으니 너희는 이것을 믿으라.
아멘!
성성성 성성 성성 어떻게 된 일이야?
정말이야? 얼마 전에 십자가에서 죽었던 그 사람이 부활이라고? 믿기 힘든 일인데?
하지만 저 나면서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게 된 것을 우리가 지금 봤잖아. 이것은 어떻게 설명할 거야?
정말인가 봐.
그런가 봐.
아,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제가 못 걷게 돼서 이제 다시 걸을 수 있게 됐는데 예수님의 이름을 제가 걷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어, 믿을 수 있을까?
아,
우리가 죽인 예수의 이야기를 하다니, 그리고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더 이상 이 말을 하도록 해서는 안 돼. 백성들에게 어지러운 말을 하는 저들을 감옥에 가두어라!
안 돼.
어떻게 되는 거야? 왜 감옥에 가두는 거지?
나는 그 이름을 믿을래. 지금 내가 목격자야.
하나님이 하신 게 아니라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어.
이 일들 통해서 예수님을 믿으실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
저요!
어, 하나, 둘, 셋, 넷. 와, 오천 명이야.
A few moments later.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백, 백성의 장로들과 서기관들아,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이자가 걷게 되었노라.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느니라.
아니, 이들은 원래 학문이 없는 사람 아닌가? 이렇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다니 어떻게 된 거야?
아니라고 말하고 싶은데 정당한 사람이 함께 있으나 아니라고 말할 수가 없네.
일단 대구대구 다시 얘기해야겠소.
너희는 공회에서 나가라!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하나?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모든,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졌지 말이야. 우리도 아니라고 말할 수가 없게 됐어.
그래도 이 이야기를 더 퍼지지 못하게 해야 해. 그들을 위협해서 이후에는 이 이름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해야겠어.
그들을 다시 불러와라!
우리가 너희에게 경고한다. 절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아야 한다.
하나님의 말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옳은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은지 너희가 생각해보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맞다, 맞다.
벌써?
아, 저 녀석들 어떻게 해야 하지?
그런데 백성들이 다 보고 있기, 보고 있고 알고 있기 때문에 처벌할 수가 없네.
심지어 모든 백성들은 이 일을 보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고 믿고 예배하고 있지 않은가?
아,
아.
아.
저들 놓아줘라.
여러분, 저 아시죠? 저는 태어나서 오늘 처음 걷고 이제 지금 동안 한 번도 걸을 수 없었던 앉은뱅인데요. 저는 성전에 들어가고 싶었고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싶었는데 그럴 수가 없었어요. 한 그렇게 사십 년을 살았는데 오늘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저를 구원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걸을 수 있게 되었어요. 저도 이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저도 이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사람이 될 거예요.
오! 이 일을 목격하신 분들은 다 나오십시오.
예.
우리 함께 이렇게 말할까요? 우리는 이 일에 증인입니다.
증인입니다. 아이고, 부끄러워라.
감사합니다.
<laughs>